사람은 혼자 살 수 없습니다. 늘 더불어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사람을 사회적 동물이다 라고 말을 하죠. 혼자 있는 것은 잠깐은 즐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계속해서 혼자 살 수는 없습니다. 특별히 고난을 당하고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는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 하고 누군가의 격려와 위로가 늘 필요하죠. 사무엘상 이십삼 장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입니다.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일어나 수풀에 들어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게 하였는데 곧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네 아버지 사울의 손이 네게 미치지 못할 것이요 너는 이스라엘 왕이 되고 나는 네 다음에 될 것을 네 아버지 사울도 안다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십광야 수풀에 숨어 있는데 친구 요나단이 다윗을 찾아와서 만나는 장면입니다. 다윗은 지금 메마르고 척박한 땅에 숨어 있습니다. 얼마나 고달팠겠습니까? 외로웠겠죠? 실망이 있었을 겁니다. 낙심도 있었고요. 또 사울 왕에 대한 두려움도 분명히 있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그때 친구 요나단이 다윗에게 준 말은 정말 다윗에게는 얼마나 큰 위로가 되고 얼마나 큰 격려가 되었는지 모릅니다. 요나단이 다윗에게 격려와 위로의 말을 건네고 있는데 다윗을 하나님께 크게 의지하게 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언제 약해지고 흔들립니까? 하나님에 대한 소망을 잃어버렸을 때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약해졌을 때 우리는 더욱더 낙심하고 더욱더 두려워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요나단은 힘들고 어렵고 고달픈 삶을 살아가고 있는 다윗에게 하나님을 크게 의지하게 했다라고 합니다. 정말 좋은 친구죠. 힘들어하고 어려워하고 있는 고난 중에 있는 친구를 향하여서 하나님을 크게 의지하게 할 수 있는 친구야말로 진정한 친구의 모습이지 않을까요? 우리도 주변에 보면 힘들고 어려워하는 고난 속에 있는 친구들이 주변에 있지 않습니까? 그분들에게 최고의 위로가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크게 의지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믿는 자들이 할 수 있는 최고의 위로인 것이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크게 의지하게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에 대한 실망과 하나님에 대한 소망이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이 회복될 수 있게 해줄 수 있는 역할이 힘들고 어려운 친구들에게 할 수 있는 믿는 자들의 최고의 격려요 위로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또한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너는 장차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 나는 네 다음에 왕이 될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요나단은 다윗을 어떻게 위로하고 격려합니까? 내일에 대한 소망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내일에 대한 소망이 없으면 오늘의 힘들고 어려운 고난의 길을 견디고 버틸 수가 없습니다. 장차 다가올 영광이 없다면 잠시 있는 고난도 힘겨워 고달파 쓰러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요나단은 다윗에게 내일에 대한 그림을 그려주고 있지 않습니까? 이러한 요나단의 모습에 다윗이 얼마나 위로가 되고 다시 한번 일어날 수 있는 용기가 그에게 생겼겠습니까? 홀로 이 길을 걸어가기에는 너무나 역부족이었는데 친구의 말 한마디, 위로의 말 한마디가 다윗에게 큰 용기가 되었으리라 생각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주변에 힘들고 어려워하며 혼자 견디고 버틸 수 없는 사람들이 우리의 주변에 있지 않습니까? 점점 하나님에 대한 소망과 미래에 대한 희망을 잃어버리고 지쳐 방황하고 있는 분들이 혹시 주변에 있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요나단처럼 격려의 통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위로의 통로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변에 위로가 필요하고 격려가 필요하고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한 자가 있다면 카톡이라도 한 줄 써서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용기와 담대함이 그리고 믿음이 회복되는데 쓰임받을 수 있는 하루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평소에 우리 자신이 가지고 있는 가장 좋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에게 전해줌으로 그들 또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하나님에 대한 소망과 내일에 대한 희망을 회복할 수 있는데 쓰임받는 통로가 되는 은혜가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